토목캐드 고수가 알려주는 삼십 가지 기능 스물한 번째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좌에서 준비한 내용은 객체 크기 변경입니다. 관련된 명령어는 스케일, 엑스와이축 스케일 이 두 가지 기능에 대해서 준비하였습니다. 제이십일 장 객체 크기 변경, 스케일, 객체 크기를 축소하거나 확대. 음, 이거 사용법은 명령어 단축키 S, 에스씨를 치신 후 객체 선택, 아, 이 사이에 기준점 선택, 그 다음에 비율을 입력하면 됩니다. 사용법은 요러한 객체 두 가지가 있다면 이거를 두 배 키우고 이거를 영 점 오 배 확대하는 법을 해보겠습니다. 에스씨 객체 선택을 하고 기준점을 찍고 이, 이러면 두 배가 커진 겁니다. 이거는 영 점 오 배 축소. 에스씨 객체 선택 기준점 여기 해도 되고 여기 해도 되고 아무데나 해도 상관없습니다. 기준점 선택 비율에서 영 점 오. 사용법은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어느 부분에서 사용하냐면은 일단 도각이나 점철근이나 문자 크기를 일 대일 사이즈로, 뭐 도각은 우리 에이쓰리 사이즈 같은 경우에 사이공 이구칠, 이게 에이쓰리 사이즈 정 사이즈 크기입니다. 일 대일 축척일 때 이렇게 입력을 하고, 뭐 문자 크기는 문자 크기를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이거를 일 대 오십 스케일로 쓰고 싶다. 그랬을 때 에스씨 선택하고 기준점 선택, 여기서 오십 이러면은 크기가 커지는데 일 대 오십 스케일이 되는 겁니다. 이게 문자 크기 같은 경우에 삼 밀리미터인데 삼 곱하기 오십 하면 문자 크기가 백오십이 됩니다. 이러, 이런 식으로 스케일을 조정할 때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이거는 사용법은 이런 식으로 쓰면 되고요. 엑스와이축 스케일, 엑스와이축 스케일 이거 같은 경우에는 X축이나 Y축을 스케일을 별도의 축척으로 변경을 하고 싶을 때, 그럴 때 블럭을 먼저 만들고 그 뒤에 여기 특성창에서 엑스와이축, 엑스와이축을 이용해 가지고 별도의 변경을 할 때 사용을 합니다. 뭐 요런 사이즈가 있다면, 아, 원으로 한번 해볼게요. 원으로 한번 해볼게요. 씨아이, 씨아이, 아, 씨오, 어, 씨아이, 어, 씨아이알, 씨엘이 원을 이렇게 그렸을 때 이게 점철근이라고 치면은 이거 일단 기준점 잡고 블럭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블럭을 만들면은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이게 원래 원이어야 되는데 블럭 참조로 변경이 돼버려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엑스와이축을 별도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X축 두 배, 이렇게 다시 X축을 일로 하고 Y축을 두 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엑스와이 축척을 각각의 변경을 할 때, 그럴 때 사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뭐 이런 식으로 엑스와이축 두 배 기울기, 특성창에서 블럭을 Y축으로 두 배. 이거, 이런 거, 이게 지금 이번 강좌에서 제가 준비한 이유가, 뭐 예전에는 알 필요가 없었는데 우리 토공 종단면도, 종단면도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음, X축 천이백, Y축 이천, 스케, Y축 이백, 스케일이 다릅니다. 종단면도를 하기 위해서는 이 엑스와이축 스케일 각각으로 조정하는 법을 배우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준비를 하였습니다. 음, 그러면은 실습 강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지금 오백에 오백의 사이즈에 이렇게 박스가 있는데, 이거를 옆에 보시면은 이백오십에 이백오십 절반 줄었고, 이거는 두 배 커진 거고, 이거는 처음에 가르쳐 드린 대로 에스씨 치고 기준점 입력 영 점 오, 그러면은 정확하게 사이즈가 이렇게 준 거고, 얘는 에스씨하고 객체 선택 두 배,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Y축으로 영 점 오, 이거는 Y축으로 두 배 커진 건데, 이런 식으로 하려면은 폴리선인 경우에는 이 Y축으로만 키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객체를 먼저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블럭 삽입점을 여기로 만들고, 객체 선택 후 컨트롤 시프트 브이 이렇게 블럭화를 만든 다음에 여기 옆에 보시면 Y축 영 점 오 배, 또 여기서는 아, 이 블럭한 걸로 다시 만들어 보죠. 블럭화 선택된 거 Y축으로 두 배, 이런 식으로 이렇게 Y축을 변경하는 법을 좀 아셔야 돼요. 이렇게 우리 토목 산업기사, 토목 산업기사나 기사나 토목 기능사 종단면도를 하기 위해서는 이 방법을 이해하고 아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이거는 추가적으로 여기 에스씨 보면은 객체 선택을 하고 기준점 선택하고 비율, 비율로 변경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내가 원본 도면 일 대 사십이라는 축척을 가진 도면이 있을 때 이 안에 비율이 다른 상세도를 추가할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일 대 사십이라는 도면에 일 대 삼십이라는 상세도를 넣거나 일 대 백이라는 상세도를 넣을 때, 이거의 사용법은 일단 객체를 원본 객체를 놔두고 스케일 객체 선택하고 기준점 선택하고 참조 R, 여기 처음에 참조 길이는 내가 바꿀 상세도의 축척, 상세도, 상세도의 축척을 입력을 하고 그 뒤에 이번에는 이 현재 도면의 도각의 축척 사십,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겁니다. 다시 하면은 여기 에스씨 기준점 선택 참조로 들어가서 내가 바-, 처음에 입력하는 값은 내가 변경할 상세도의 가-, 축척 백, 그 다음에는 현재 도각의 축척 사십, 이런 식으로 먼저 상세도 축척, 그 다음에 이 도각의 축척, 그런 식으로 입력을 하면은 이 상세도에 들어가는 도면의 크기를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이거는 자격증 시험에선 크게 사용할 일은 없고, 만약에 나중에 설계 사무실에 가게 되, 되면은 이 도면 안에 상세도 도면을 정확하게 축척을 입력할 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스물한 번째 강좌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